네, 저 토렌드 엑스엘, 자, 세비지 엑스엘인데, 이제, 어, high flux, 로, 어, 브러시리스 시스템 육 셀 되는 제품에 지금 업그레이드 하냐고 지금 난리 법석입니다. 어, 기존에 있던 요 사이칠사에는 그냥 들어가져요. 그쵸? 그냥 들어가지는데, 사이칠사가 아니에요. 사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살짝 들어가는데 이거는 안 들어가져요. 그래서 볼트, 그 다음에 너트, 네, 나일론 너트, 일반 너트, 그 다음에 와셔, 와셔는 육 밀리미터짜리 해가지고요. 기본 사 밀리미터지만 오 밀리미터 건너뛰고 육 밀리미터였습니다. 당연히 들어가고요. 들어가게끔 만들었습니다. 할 때 여기 안쪽에 깎아내는 거 보시나요? 이쪽 양쪽과 이쪽을 깎아냈습니다. 라운드 가지고 살짝 깎아내가지고 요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쉽지 않은 작업이었어요, 진짜로요. 난리 법석이셨죠? 거의 한 시간 정도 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하여튼 요 위에 올릴 수 있게끔, 기존의 모터는 너무너무 좋게 그냥 싹 들어가는데, 야, 여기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깎아내가지고 이게 난리 법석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옆에 살짝 가려낼 거 가려냈는데, 이 과정에 흔들림 없이, 그리고 딱 장착된다면은 그냥 깊숙이 들어가서 모터 마운트가 딱 되게끔 이거 작업 한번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. 자, 자, 토렌드 제품이, 어, 가격이 되게 착한 가격에 나왔으니까요. 세비지 엑셀 요 플럭스가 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세비지 플럭스에서도 요 보시면 여기는 노멀이잖아요. 얘는 좀 업그레이드 했어요. 업그레이드. 그렇죠? 잘 나왔어요. 되게 잘 나왔으니까요. 어, 세비지 플럭스, 세비지 계열, HPI 세비지도 좋지만은, 자, 토렌드 엑셀도 좋습니다. 네, 하부까지 딱 요거까지 장착돼서 나오고요. 타이어 패턴 기본적인 거는 좀 잘 짜야 되게 좀 바꿨지만, 어, 기본적인 타이어 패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쵸? 요런데다가 이제, 어, 색깔도 칠하면 좀 되게 이뻐요. 되게 잘 나온 차량이 있고요. 그리고 토렌드도 한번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토렌드 엑스엘, 그 다음에 세비지 엑스엘 플럭스에 대한 조합의 사이칠사 모터를 업그레이드 될 때 모터 마운트가 안 들어가서 작업하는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쵸? 야우. 좋아요. 지금 작업하겠습니다. 동영상은 여기 하고 있어요. 예, 이십이 일인가요? 예, 보시면 나옵니다. 오케이. 짜잔, 스프링으로 흔들리지 않게끔 하겠습니다. Yes. 짜잔.